서대문구청장 선거에선 국민의힘 이성헌 후보가 당선됐습니다. 민주당 박운기 후보를 따돌리고 승리를 거머쥐었는데요.
이성헌 당선인은 소감을 통해 서대문구를 확 바꿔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조성협 기자입니다.
다 쉬어버린 목소리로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.
우리 서대문
서대문구 주민들이 선택한 주인공은 국민의힘 이성헌 당선인입니다. 여론조사 결과 초경합이 예상됐던 지역인 만큼 두 후보 간의 표 차이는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. 이 당선인은 개표 초반부터 박운기 후보를 앞서 나가며 마침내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 위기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. 박운기 후보가 개표 중반 근소한 차이로 따라붙으며 위협을 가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나 이십육 년간 서대문구 갑 당협위원장을 하며 다져놓은 당 조직력과 지지세, 그리고 재선 국회의원 출신의 아성을 무너뜨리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. 이성헌 당선인은 자신을 믿어준 주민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눈물을 훔쳤습니다. 더불어 이제 서대문구를 확 바꿔나가겠다고 공언했습니다.
저 이성헌이 이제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여러분의 그 깊은 뜻을 가슴속 깊이 새기면서 우리 서대문의 발전을 확실하게 만들어서 정말 서대문이 살기 좋은 서대문, 살고 싶은 서대문으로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당선인은 경의선 철도 용지를 지하화해 신대학로를 조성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. 또 홍은권과 홍제권, 북아현 지역의 발빠른 재개발 추진, 유진상가와 인왕시장 개발을 통한 지역의 랜드마크로 조성하겠다는 구상도 제시했습니다. 더불어 서부선 경전철과 강북횡단선 착공을 일 년이라도 앞당기고 간호대역 신설, 가좌역 공항철도 환승역 조성을 추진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.
인왕시장도 철거하고 재개발을 확실하게 해서 서북부 지역의 랜드마크를 만들고 교통체계 혁신을 가져오면서 특히 강북 횡단선 간호대역을 꼭 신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서부선 경전철도 이제 지체하지 않고 빠른 시일 내에 완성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.
지난 총선의 패배를 딛고 처음으로 나선 구청장 선거에서 당당히 승리를 쟁취한 이성헌 당선인. 앞으로 오로지 민생과 구정에만 집중하겠다는 그의 구정 철학 속에서 서대문구의 사 년이 어떻게 변화할지 관심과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조성협입니다.